딱 걸려들었구만. 어리석은 퍼렁별인들아. 지옥으로 보내주겠다. 케로? 타마마 이등병, 이등병, 타마마 이등병, 우주도령, 우주도령. 케로? 아이 근데 바꿔 말하면 우린 지금까지 불리한 조건을 안고서 죽어라 싸워왔던 거다. 가자! 골치 아파 죽겠네. 케로? 생각을 좀 해봤는데 이번엔 모든 게 찜찜할 것 같아서 말이야. 기로기로리 천하의 바보 멍청이다. 꼴까닥. 중사님 놀러 왔어요. 왠지 다 맞는 것 같아요. 정말 안 됐어요. 아저씨, 나라는 대체 어디 간 거야?
나도 좀 까달란 말이다. 중사, 중사, 5, 6, 저, 하사, 뭔데 그래, 누나?
호주야, 호주야, 호주야. 바보 개구라.
당당하게 물어보는 거야. 아, 그래.
케로로 하사님, 말하자면 박수갈채, 말하자면 열렬 환영, 말하자면 기사회생, 말하자면.